짠! 짠!
아!
야, 다 모인 것 같은데 빨리 가자.
집에 가자.
오늘의 주인공 유진이는 소위 말하는 남미새입니다.
너 뭐야? 지금 정선이랑 애들 다 모였다는데.
너 말했잖아. 너 내일 면접 봐야 된다고, 준비해야 된다고.
그래?
응.
지금 정선이 남자친구 친구가 와 있다는 것 같은데.
어, 그래? 그럼 뭐 잠깐 얼굴만 비출까?
아, 내가 이럴 줄 알았어. 어?
왜?
너 남자 있으니까 간다는 거잖아. 여자만 있을 땐 안 간다고 하더니.
똥술 먹을 바엔 쉬는 거고 그냥. 내 마음이지 왜 그래?
너 진짜 안 간다는 거지?
응. 나 돈도 없고 피곤해.
아, 알았어. 그럼 나 간다.
바이.
어.
유진이는 이런 자신이 솔직하고 현명하다고 생각하는데요. 게다가 유진이는 남자들의 기분을 좋게 하는 방법을 확실히 알고 있었고 술 사줄 오빠, 심심할 때 볼 수 있는 오빠들이 한 트럭이었죠.
아, 범수 걔는 뭐 하는 놈이야?
아, 맞아.
범수?
어.
걔는 그냥 친구지.
아, 근데 남사친이 왜 이렇게 많아, 유진아?
남자애들이 편한데.
왜 그게 편한데?
음, 아, 막 여자애들은 어, 뒷담하고 뭐, 아, 속 좁고 막 그런 거 뭔지 알잖아.
음, 그거 진짜 인정.
응.
여자애들 중에 유진이 같은 애가 진짜 없어. 너 알아야 된다. 너 같은 애 진짜 없어.
진짜, 어, 없어.
응.
제주라면 제주인 남자들이 듣고 싶어하는 말, 남자들이 좋아하는 행동을 잘 아는 자신의 적성을 살려 남초 직장에 취업을 하게 됩니다. 바로 중고차 딜러 경리직이었죠.
어떻습니까? 자세. 자, 어? 아, 좀 더.
안녕하세요.
그냥. 어떻게 오셨어요? 아, 아, 그, 뭐, 지원하신.
아, 네.
아. 어, 잠깐만, 가만있어. 그러면 면접을 저기, 저, 그러면, 잠시만요.
야, 뭐 말을 하다 말아.
여기, 예?
예, 앉으셔. 예,
아,
아, 네.
일로 와세요. 야, 의자 빼드려. 어. 네. 예, 일로 오세요.
네. 네, 제가 경리 일은 해봤고요. 그리고 뭐 블로그 글 이렇게 쓰는 거랑 엑셀 하는 거든요.
갑시다. 내일부터 나오쇼.
아, 뭐 더 물어볼 거나 뭐 저 괜찮으세요?
열심히 할 거죠?
네, 당연하죠.
어, 합시다.
아, 형님. 아무리 그래도 요즘 페레이라죠, 페레이라.
아이, 뭘 모르네, 자식.
아니, 섹스한테 물어볼까요? 왔어. 야, 형님. 페레이라 맞잖아.
안녕하세요.
아, 맞잖아.
면접?
아, 네.
음. 오늘 회식인데 한 잔 까시죠.
네?
그러니까 면접을 오셨잖아요.
아, 네.
아이, 그러면은 바로 적시시죠, 형님?
이곳은 유진이 상대해본 남자들하고 분위기가 너무 달랐습니다.
의리 막걸리.
야, 상호 바로 준비.
예. 야, 씨.
아, 섹스 맞잖아. 알았어. 성관계. 성관계라고 하자.
대접이나 받으려고 했던 유진이는 당황은 했지만 최대한 꼬리를 쳐보는데요.
아, 형 마늘 좀.
네, 음, 잘하네. 음. 네. 네, 그러면. 네.
그 여기서 업무 같은 거는 혹시 누구?
아, 업무요? 저한테 물으세요. 저는 상구라고 하고 막내예요. 예. 음.
아, 근데 여기 진짜 다들 멋있는 분들만 있으신 것 같아요, 진짜.
좀 드세요. 왜 이렇게 안 드세요?
어? 형님.
뭐 다이어트?
어. 음, 자, 알잖아. 적셔! 적셔! 어. 와. 형님 한잔 마십시오.
와, 다들 비우셨네요.
예.
아, 맛있다.
없습니다, 형님.
아, 형빈 씨, 형빈 씨라고 했, 형빈 씨?
네.
되게 잘생긴.
저는 철호고 요쪽 두 분이 우리 대장님.
예. 여기 정훈이요.
마산 박성일이요. 나랑 동갑이고 힘든 거 있으면 현비한테 말하쇼.
네. 저한테 말하세요.
근데 형빈 씨 술 진짜 잘 드시는 것 같아요.
내가 뭘 뭘 아, 이 새끼가 뭘 잘 먹어요?
그리고 되게 잘생긴. 아니, 막 입을 헹구시니까요.
뭐, 뭐, 뭐.
이 새끼 더블 쓰리 다닐 때 술 먹고 개떡 빨렸다고 영호가 그러지 마.
또 자극하네. 아니에요, 진짜로.
그리고 술은 자고로 멀쩡할 때까지가 주량을 멀쩡? 소맥 먹잖아. 소맥 먹잖아.
야, 저 맥주 안 쳐줘요? 소주만 쳐줘요?
아, 그거구나. 형빈 씨 되게 잘생긴, 네, 되게 잘생긴 스타일이시라고요.
스타일로 바, 뭐 비웃는데요 지금 형님 스타일.
형님, 어떻게 뭐 동생들끼리 한번 달겨도 되겠습니까? 어.
결투를 허락한다.
오케이! 이겼어.
이겼다.
저희 막걸리 열 번만 더 주세요. 네.
열 번 받고 열 번 더.
잊었어.
어, 가보자. 이 새끼 술 먹고 개떡 빨려가지고.
유진이는 처음 보는 상황이었고 처음으로 남자에게 말리기 시작했는데요.
이게 핀트가 지금 그 대결이.
자, 준비하시고. 적시요!
야, 너 빨랐다 지금, 어?
뭐 개소리야, 나 이제 시작인데.
뭘 이 새끼야.
어.
아, 야, 흘리는 게 더 많아. 흘리는 거 한참 나오겠다. 다 이거 다 흘리는 거고 피부 미용해 뭐 어, 양보하려고? 아, 이게 옛날 생각 많이 나게 하네. 야, 야, 이 새끼 밑장 깔았어요. 야, 이 씨발 수영도 할 수 있겠다. 아, 쫄, 쫄이야? 아, 쫄이구나.
다음 날 유진이는 오늘이야말로 분위기를 이끌어서 꼭 공주님이 되어야겠다고 생각합니다.
음, 어이없네. 한번 보자. 좋은 아침입니다.
예, 오셨어요?
안녕하세요.
디카페인입니다, 형님.
그래, 그래.
상구 씨, 이거 나만 주는 거예요? 막이래. <laughs>
그 홍복을 쓰시고 전화 받으시고 햄들한테 번호 넘겨주면 됩니다.
아, 상구 씨, 상구 씨. 어, 빨대가 없는데? 컵홀더도. 아, 차가워.
홀더, 홀더가 그 종이 말하는 거예요?
응, 응. 나 수족냉증.
아, 그거 몇 번 안 받으니까 안 주던데? 그냥 드세요.
오셨습니까, 형님?
아, 그래. 아, 그래.
커피 있습니다, 형님.
아, 그래, 그래. 아우, 씨.
어.
기다려. 아우. 왔다. 왔다. 왔다.
왜 이렇게 늦게 온 거야? 어?
얼마요?
아, 밥을 벌써 먹어요?
아, 해장을 해야죠.
받았습니다, 형님.
싹 깔아봐.
됐다.
아, 쩐다.
예.
식사 맛있게 하십시오, 형님.
맛있게 하십시오, 예.
와. 아, 뒤졌어, 형님.
와.
아.
와, 싹 내려간다.
아, 맛집입니다, 형님.
그치?
아,
끌어 임마. 이거야, 이거는 혀 꼬부라진 새끼가.
개소리야.
야, 살아났냐?
이집국밥 먹으면서 리액션 안 할 수 있어?
입이 좀
아, 네, 이건 진짜 인정.
오빠보다는 여기 앞에
새우젓 더 없습니까? 새우젓? 새우젓.
네, 이 새끼 쳐들었나?
야, 인나서 찾아 임마. 씨, 막내 새끼가 씨발 뭐 엉덩이 살쪘냐?
이들이 뭉쳐있으니 도저히 분위기 자체가 나오질 않았죠. 유진이는 차라리 한 명 한 명 마음을 낚아보려고 했는데요.
저 형빈 씨, 저 잠깐 물어볼 거 있는데 저랑 잠깐 얘기 좀 가능하세요?
형님 새우젓 좀 주시죠.
아, 고마워.
아, 업무요? 우리 섹스가 음. 일은 잘해요.
음. 아, 이건 진짜 잘해. 근데 싸움은 못해.
아니, 형님 근데 매일 앞에서 인사. 알았다, 이 새끼야.
아, 이제 씨.
아, 야,
저, 저는 은행 좀 갔다 올게요.
아, 형님들 맨날 싸움 얘기
어, 형빈 씨 뭐 디저트 좋아하는 거 있으세요?
아, 뭐 디저트 아무것도 없는데.
아니, 돈가스로 하자, 돈가스.
형님. 어? 돈가스는 디저트가 아닙니다.
아, 여기 아, 아주 유쾌하죠.
아, 나 진짜.
아, 암튼, 암튼, 암튼 다 드시고 얘기 좀 해요.
아,
아, 줬어? 네.
똑같이 하면 안 돼요.
왜 안 먹어 이거를? 그러니까.
뭐 사실 뭐 업무는
여기서 중간 계급인 형빈이에게 먼저 작업을 걸어보기 시작합니다.
네. 엑셀, 엑셀이 조금 복잡하긴 하더라고요.
아, 엑셀 뭐 별거 없어요. 예, 하다 보면 괜찮아.
아, 근데 좀 괜찮으세요?
어, 이거 뭐예요?
그 어제 너무 많이 드시는 것 같길래.
아, 숙취해소제? 아유. 아이씨, <laughs> 진짜 저 그 정도는 아닙니다.
그래도 걱정되니까.
아유, 아니에요. 그 정도는.
아, 근데 형빈 씨 구팔 맞으시죠? 오빠, 오빠 맞죠? 형빈 오빠.
예, 뭐 구팔이죠. 빠른 구팔.
아, 음. 아니, 몇 개를 피는 거예요?
아우, 뭐 식구 세 개는 기본 베이스니까.
아무튼, 어? 앞으로 좀 친하게 좀 지내요.
아, 친...
아, 그리고 이것도요.
뭐, 뭐, 뭐 이렇게 많이.
좀 혼자 드시기 좀 많으시면 대표님하고 같이 드세요.
아, 뭐 이 정도는 뭐 저 혼자서도 가능하긴 한데 대표님은 챙겨드릴게요. 예, 뭐 아니면 두, 둘이.
그럴까요?
<laughs> 아니,
<laughs> 그럴까요?
야, 김영빈이!
아니, 아, 여기! 야, 이거 보세요. 야, 이렇게 많이.
에이씨, 미친 새끼야. 지금 돈 사고를 쳐.
뭐, 뭐, 뭐 무슨 돈 말씀이신
무슨 돈은 무슨 돈이야, 이씨. 형이 뭐라 그랬냐? 일은 정직하게 씩씩하게 하라고.
예, 예.
아! 우리 정직한 놈들이라고 그 신뢰가 네 새끼 때문에 망가졌다고! 그래서
제가 썬팅비를 먹은 게 아니고 진짜 그날따라 정신이 없어서 그 차량 점검도 한 줄 알고 그대로 가져다 줬습니다.
그래서 점검 처리한 거는 유진 씨 전에 그 골빈년이라고?
예, 그렇습니다.
이곳은 폭력까지 있었습니다. 유진이에게 시선을 안 줄 정도로 위계 질서가 엄청났는데요.
믿는다. 근데 네가 까먹은 거 그거 그깟 썬팅비가 아니야.
그럼
신뢰. 아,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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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한 대만 때려주십시오, 형님. 예? 한 번만 때려주십시오. 안 때린다, 일어나. 아닙니다. 때려주십시오. 때리실 때까지 제가 이러고 있겠습니다, 형님. 예, 잠시만요. 잠시만. 아이씨. 잠시만요. 진짜,
그딴 걸 왜 깜빡해가지고 형님들 정신없으신데.
저도 이러고 있어야 돼요? 이게 무슨 이런지 저.
참고 견디세요.
깔끔하게 한 대만 맞자. 엎드려! 깔끔하게 한 대 간다.
깔끔하게 한 대 맞겠습니다, 형님.
오늘 flirting을 해본 형빈이는 유진이가 봐도 머릿속에는 유진이가 없는 상태였죠.
억울하냐?
아유, 아닙니다, 형님. 네.
억울하면 형 쳐라. 형이 너한테 맞을게.
아우, 절대 못합니다, 형님. 그럼.
네 인생은 오늘부터 다시 사는 거야. 뭔 말인지 알지?
아, 예, 알고 있습니다, 형님. 감사합니다, 형님.
야, 분위기가 씩씩하지 않다. 네. 적셔!
숙여! 아, 아, 적, 적, 적셔, 적셔.
적셔!
오늘 술 빼는 새끼 손가락 한 개 자르고 가라.
맞습니다, 형님.
아우들이 저 잘하겠습니다, 형님.
됐어. 이거를 계기로 더 발전한다. 알겠어?
예, 형님!
어젯밤 노래방에서 안재욱의 친구로 마무리되는 걸 보고 나서야 유진이는 집에 갈 수 있었는데요.
아유, 싸움 못하면
약찬 약찬. 아, 면상도 개빠른 새끼.
안녕하세요.
그냥
대화 안 합니다. 이거요? 아유, 아, 오늘 인천이네. 어, 이따 가자.
야, 인천 가지고 고추 달린 새끼가. 유진 씨, 이거 차량 수리 끝난 건가?
음... 아, 이거 상구 씨가 썬팅이랑 나 했다고 써있네요.
상? 아, 새끼 꼬름한데.
어, 근데 그 몸은 좀 괜찮으세요?
네. 아, 네, 그럼요. 뭐 감사해야죠.
그렇게 많이 맞으시고 반항이라도 좀.
아, 반항이요? 그 뭔가 단단히 착각하고 계신 것 같은데.
예?
저 이 더블 쓰리에서 걔 족밥 됐을 때 유일하게 걷어주신 게 우리 성일 형님입니다. 예? 나한테는 오야요. 말 조심하세요.
아, 형비.
어, 예, 형님, 안녕하십니까, 형님.
안녕하십니까, 형님. 어, 오늘 지방 가냐?
아, 예, 형님, 경기도 갑니다.
어, 그 새끼 친 고객이지?
희한한 건 이들은 때리고 맞고 나서 뭔가 더 돈독해져 있었습니다.
형님, 감, 감사합니다, 형님. 잘 쓰겠습니다, 형님.
네.
형님, 저 인천 갑니다.
아, 왜 철호? 네. 열심히 하고.
감사합니다.
오, 새끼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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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끼야. 야, 안녕. 우리 성일 형님 봤냐?
안 하겠네.
나한테 이러는 형님. 아, 제발.
유진이는 진심으로 일을 관둘까 말까 고민을 하죠. 하지만 자신이 이 정도였었나 은근히 자존심도 상했는데요.
미치겠다, 진짜 미치겠어.
왜? 네 꿈의 직장 아니었어?
그래. 난 남자 박사였는데, 진짜.
에휴, 그냥 그러려니 해. 뭐 정신사나운 게 남초 측이지 뭐.
아니야. 내가 남초 직장만 다녔는데 뭔 소리야. 그냥 뭐라 그래야 되지? 좀 아예 달라, 뭔가.
아니 뭐 너 말고 다른 여자가 있었던 건 아니고?
뭐 여자 딜러도 있다고 했던 것 같긴 한데 나는 못 봤는데.
싹 다 튀어와라.
야, 그냥 거기서 여왕벌 할 생각 하지 말고 한 명만 딱 진득하게 만나. 그게 네가 행복한 길이야.
왜? 왜 또 술 마시지?
안녕하세요.
그냥 대화 안 합니다. 이거요?
네.
아, 오늘 인천이네. 이따 가자.
아, 인천 가지고 고추 달린 새끼가.
아, 씨발 미친. 좆됐다.
왜 실수했어?
어.
아, 며칠 출근했다고 그냥 한번 혼나고 말아.
했단 말이야.
뭐, 여자를?
그냥 그런 거 가릴 사람이 아니야.
유진이는 겁이 나서 도망치기도 무서웠죠. 위급한 상황에 유진이는 본능적으로 주특기가 나오는데요.
어? 유진 씨 오셨네요. 못 오실 줄 알았는데.
제가 철호님 그 제가 실수한 것 같아가지고.
네? 아, 그래요?
철호님.
응.
제가 그 처음이고 그러니까 그 말씀 좀 잘 좀 해주시면 안 돼요?
아니, 제가 말씀 좀 잘 뭐 어떻게 해요, 제가.
아니 그... 아 이번 한 번만 좀 부탁해요. 네?
어떡해요?
아니 그냥 그 철호 씨 고객만 좀 그렇게 된 거잖아요. 그럼 좀 착각한 거잖아요.
그렇죠, 예.
응. 아, 제가 진짜 너무 무서워서 이번 한 번만 좀 부탁해요. 네?
아, 이, 무서우신 거면은 네, 뭐 알겠습니다.
진짜요?
네, 뭐 제가 지켜드리는 게 또 질서고 하니까 알겠어요. 네. 일단 가시죠.
감사해요, 진짜.
일어나! 고객은 신뢰야! 전에 이런 일 있지 않았냐? 어? 정신들 안 차려? 산에 한번 올라갈까? 아!
야, 출고 직전까지 매물 확인 제대로 하라고 안 했냐?
죄송합니다, 형님. 평소 절차대로 한 것 같은. 죄송합니다.
아, 근데 이상하다, 성일아. 어? 여태까지 이런 일이 한 번도 없었는데 어떻게 된 거냐, 이거.
내가 내일 만나볼게.
저, 그, 철호님이 아침에 차키 가져가셨을 때 잘못 가져가신 거 아니에요?
뭐야, 그러면? 차 번호를 철호 네가 착각한 거야?
어, 뭐? 자, 자, 잠깐만. 그 아침에 분명히 일삼이구 차량 준비됐다 하지 않았어요?
아니요?
맞는데?
아니요?
맞아요?
네, 아니요, 아니요.
말을 해, 이 새끼야.
네가 착각한 거야?
저, 철호 씨 저 아니라고 했잖아요.
솔직하게 말하고 정신아 빨리 얘기를
야!
철호님.
해. 개새끼들아, 씨.
뭐냐고!
이거 유진 씨가 잘못한 겁니다.